여호와여, 나의 영혼이 주를 우러러보나이다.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의지하였사오니 나를 부끄럽지 않게 하시고 나의 원수들이 나를 이겨 개가를 부르지 못하게 하소서. 주를 바라는 자들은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려니와 까닭없이 속이는 자들은 수치를 당하리이다. 여호와여, 주의 도를 내게 보이시고 주의 길을 내게 가르치소서. 주의 진리로 나를 지도하시고 교훈하소서. 주는 내 구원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종일 주를 기다리나이다. 여호와여, 주의 긍휼하심과 인자하심이 영원부터 있었사오니 주여, 이것들을 기억하옵소서. 여호와여, 내 젊은 시절의 죄와 허물을 기억하지 마시고 주의 인자하심을 따라 주께서 나를 기억하시되 주의 선하심으로 하옵소서. 여호와는 선하시고 정직하시니 그러므로 그의 도로 죄인들을 교훈하시리로다. 온유한 자를 정의로 지도하시며 온유한 자에게 그의 도를 가르치시리로다. 여호와의 모든 길은 그의 언약과 증거를 지키는 자에게 인자와 진리로다. 여호와여, 나의 죄악이 크오니 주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사하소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 누구냐? 그가 택할 길을 그에게 가르치시리로다. 그의 영혼은 평안히 살고 그의 자손은 땅을 상속하리로다. 여호와의 친밀하심이 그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있으며 그의 언약을 그들에게 보이시리로다. 내 눈이 항상 여호와를 바라보면 내 발을 그물에서 벗어나게 하실 것임이로다. 주여, 나는 외롭고 괴로우니 내게 돌이키사 나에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 마음에 근심이 많사오니 나를 고난에서 끌어내소서. 나의 곤고와 환난을 보시고 내 모든 죄를 사하소서. 내 원수를 보소서. 그들의 수가 많고 나를 심히 미워하나이다. 내 영혼을 지켜 나를 구원하소서. 내가 주께 피하오니 수치를 당하지 않게 하소서. 내가 주를 바라오니 성실과 정직으로 나를 보호하소서. 하나님이여, 이스라엘을 그 모든 환난에서 속량하소서.
시편 이십오 편부터는 새로운 주제가 또 시작이 됩니다. 시편 이십오 편부터는 계속해서 굉장히 개인적인 기도들이 등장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 힘들 때, 또 외로울 때, 고립되었을 때, 어, 어려움을 당할 때마다 어, 시편 이십오 편을 읽으면 참 큰 위로와 힘이 됩니다. 이 시편 이십오 편의 중심 주제는 어, 성경의 한 구절을 어, 선택하라면, 그것도 시편 안에서 선택하라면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이게 시편 이십오 편의 주제입니다. 주의 말씀이 등불이라는 것이죠. 등대불이다. 우리가 이 어두운 세상 속에서 항해해 나갈 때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등대불이 없으면은 우리는 방향을 잃게 되고 어둠 속에서 헤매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이 등불이 우리에게 절대적으로 필요하다. 이것이 바로 어둠 속에서 길을 보는 방법입니다. 다윗이 이 시편을 언제 기록했을까요? 굉장히 이 암울한 시기 때 기록했습니다. 그때 다윗에게는 오직 하나님의 말씀뿐이었다고 고백합니다. 그래서 그는 하나님의 말씀의 인도하심을 간절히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하나님 왜 나에게 이러한 어려움을 허락하셨나요? 어, 이 시편을 보게 되면은 에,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해달라는 기도가 계속 반복됩니다. 사 절, 오 절, 팔 절, 십 절, 십이 절, 이십일 절 반복되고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다윗 앞에는 지금 너무나 많은 위험하고 어, 무서운 그런 길들이, 불확실한 길들이 있었는데 그 많은 길들 가운데 자신을 주의 완전한 길로 인도해달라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 역사적 배경에 대해서는 시편 자체는 명확하게 나와 있지는 않습니다. 근데 그 배경을 보면 우리가 금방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굉장히 거센 공격을 받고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죠. 특별히 이 절, 삼 절, 또 십구 절, 또 그가 지금 시련의 올무에 걸려 있다, 이런 표현이 십오 절에 나와 있고, 십육 절을 보면 그를 지지하던 자들로부터 철저하게 고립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고, 또 십칠 절을 보면 그가 지금 마음에 너무나 낙심이 되어 있는 상태라는 것을 알 수 있고, 또 십구 절을 보면은 그가 지금 원수들에게서 조롱을 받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굉장히 괴로운 시기를 지나고 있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어떤 학자들은 아마 아들 압살롬의 반역으로 인해서 도망가고 있었을 때 기록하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자, 이런 절망의 시간에 다윗이 바라볼 수 있는 방향은 하나밖에 없었어요. 하나님이에요. 하나님만이 이 모든 상황을 허락하신 계획이 있으시고, 그리고 하나님만이 나를 이 모든 올무, 그리고 특별히 수치에서 나를 건져 주실 것이다. 그래서 우리는 크게 세 가지 주제로 볼 수 있는데, 일 절에서부터 삼 절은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바라는 기도입니다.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바라는 기도. 그리고 사 절에서부터 십오 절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는 기도. 그리고 십육 절에서 이십이 절 마지막은 하나님의 보호하심, 하나님이 나를 지켜달라고 구하는 기도입니다. 그래서 구원하심과 인도하심과 보호하심, 우리에게 날마다 필요한 세 가지죠. 하나님, 오늘도 나를 구원해 주시고, 오늘도 나를 인도해 주시고, 오늘도 나를 지켜 주옵소서. 재밌는 것은 일 절에서부터 이십이 절이잖아요. 이게 히브리 알파벳 숫자죠. 그러니까 히브리 알파벳의 순서대로 각 절이 시작이 되는 교차 대구조적 구조를 가지고 있, 가, 가, 갖고 있습니다. 자, 이제 우리가 함께 본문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구원을 기다리는 기도를 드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중요한 것은 뭐냐면 하나님만이 나를 구원해 주실 수 있다라는 기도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핵심이 뭐냐면 수치에서부터, 패배의 수치에서부터 자신을 구해달라고 합니다. 우리 일 절에서부터 삼 절 우리 다 함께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나의 영혼이 주를 우러러 보나이다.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의지하여 싸우니 나를 부끄럽지 않게 하시고 나의 원수들이 나를 이겨 개가를 부르지 못하게 하소서. 주를 바라는 자들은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려니와 까닭없이 속이는 자들은 수치를 당하리이다. 자, 다윗이 가장 먼저 한 고백이 뭐냐면 나의 영혼이 주를 우러러 보나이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를 시작할 때 정말 이게 좋은 고백입니다. 주님, 내 영혼이 주를 우러러 보나이다. 자신의 믿음을 고백하고 하나님을 향한 확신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개인적인 확신이죠. 그러면서 그가 사용하는 단어는 의지한다는 거예요. 제가 주를 의지합니다. 그리고 주를 바라봅니다. 그래서 다윗이 뭐라고 하냐면 주를 의지하고 주를 바라는 자들은 결코 수치를 당하지 않을 것을 확신합니다. 이렇게 기도를 시작하게 됩니다. 수치를 당하지 않게 해달라는 이 기도가 이십 절 끝에 가서 또 한 번 반복되는데, 이게 무슨 얘기냐면 수치를 당하지 않게 해달라는 이 기도가 시편의 이 흐름을, 이 분위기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치와 부끄러움과 패배를 당할 위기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기도해야 할지, 어떤 믿음으로 기도해야 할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죠. 자, 두 번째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는 기도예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는 기도. 이게 사 절부터 십오 절인데요. 여기서 이제 핵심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가르쳐 달라는 것입니다. 그래야지 우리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잖아요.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우리 사 절, 오 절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주의 도를 내게 보이시고 주의 길을 내게 가르치소서. 주의 진리로 나를 지도하시고 교훈하소서. 주는 내 구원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종일 주를 기다리나이다. 주의 도를 내게 보이시고 주의 길을 내게 가르쳐소서. 이 도 그리고 이 길은 어떤 메타포냐면 하나님의 뜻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이, 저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가르쳐 달라는 거예요. 자, 다윗이 뭐라고 그러냐면 전 종일 기다립니다. 하루 종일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알기 위해서 기다립니다. 근데 다윗이 왜 이렇게 간절히 하나님의 뜻을 구할까요? 정답! 그 길을 따르기 위해서예요. 그 인도하심을 따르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지금 하루 종일 기다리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왜 중요하냐면 우리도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요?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인가요? 기도를 자주 합니다. 근데 문제는 우리가 항상 그 기도를 드리면서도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되면 그 뜻을 내가 따를지 안 따를지를 선택할 수 있다고 생각하면서 기도해요. 그게 우리의 문제라는 거예요. 나에게 선택권, 결정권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한번 알아보자. 한번 들어보자 먼저. 그리고 그 뜻이 내 뜻과 부합하면 그 길을 기쁨으로 따르고, 그러나 그 길이 내가 원하는 길과 다르면 다시 생각해보자. 여러분, 어, 하나님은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아주 시, 중요한 신앙의 이 핵심이 나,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은 누구에게 자신의 뜻을, 자신의 계획을, 자신의 길을 보여주시느냐? 그 길을 따를 사람에게 보여주십니다. 그 뜻에 순종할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에게만 보여주신다는 거예요. 궁금해하는 사람, 그냥 알고 싶어하는 사람한테는 하나님 보여주시지 않습니다. 여러분, 사극을 보면은 우리가 하나님을 고백할 때 주님은 나의 왕이시요 나의 주시요 이렇게 고백하잖아요. 주님이라고. 사극을 보게 되면 이제 왕이 딱 명령을 내리면 명을 받들겠나이다. 그렇죠? 그 <laughs> 왕의 명령 앞에서 자기가 한번 생각을 해보고 이게 맞는지 틀리는지 고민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왕의 명령이 떨어지면 그 명을 받드는 거예요.
그럴 준비가 되어 있느냐? 많은 사람들이요, 제가 이렇게 보면 아, 저는 아무리 기도해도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말하는 분들 많이 봐요. 아, 여러분, 어, 제가 가르쳐 드릴게요. 개인적으로는 이런 너무 노골적인 답변을 드리기가 그런데 지금은 불특정 다수에게 드리는 답변이니까 내가 아무리 기도해도 왜 하나님의 뜻이 이해가 되지 않고 왜 그 뜻을 알 수가 없는지 아세요? 순종할 준비가 안 됐기 때문이에요. 정말 내가 순종할 준비가 되어 있다면, 내가 정말 그 길을 따르기 위해서 다윗처럼 기도하는 거라면 하나님은 반드시 보여주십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자신에게 던져야 할 아주 중요한 질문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이 최근에 마지막으로 나에게 보여주신 길은 무엇인가? 그리고 내가 그 길을 갔는가? 이 질문을 한번 던지는 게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이 나에게 시키신 일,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 나에게 보여주신 하나님의 뜻을 나는 따랐는가? 나는 순종했는가? 그러지 않았다면 마지막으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신 그 말씀에 순종할 때 하나님이 그 다음 뜻을 보여주십니다. 그 다음 단계를 보여주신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다윗은 결코 자신이 하나님의 뜻을 알고 있다고 착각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는 늘 자신이 하나님의 뜻을 모르고 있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항상 하나님의 뜻을 구했습니다. 왜요? 그 뜻이 무엇이든지 간에 그 뜻을 따르기 위해서, 그 길을 가기 위해서. 이게 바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는 기도입니다. 육 절과 칠 절입니다. 또 우리 함께 이 기도하는 마음으로, 아니 실제 우리의 기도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주의 긍휼하심과 인자하심이 영원부터 있었사오니 주여 이것들을 기억하옵소서. 여호와여, 내 젊은 시절의 죄와 허물을 기억하지 마시고 주의 인자하심을 따라 주께서 나를 기억하시되 주의 선하심으로 하옵소서. 자, 여기 굉장히 중요한 기도가 나와 있어요. 굉장히 중요한 기도입니다. 여기서 이제 기억해달라. 이 기도에 기억해달라. 이 기억이라는 단어가 세 번 반복합니다. 세 번이요. 자카르라는 표현인데요. 뭐를 기억해달라? 주의 긍휼하심과 인자하심을 기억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반드시 드려야 할 기도예요. 하나님, 주의 긍휼하심, 주의 인자하심을 기억해 주옵소서. 그러니까 다윗이 지금 어떤 기도를 하고 있는 거냐면, 지금 하나님의 은혜를 얻고자 나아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 하나님의 은혜를 얻기 위해서 과거에 다윗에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자비와 사랑을 회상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 늘 하나님이 그동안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와 사랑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기억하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어떻게 하냐면은 하나님께서 내 젊은 시절의 죄와 허물을 기억하지 마소서. 그래서 어떤 학자들은 이 젊은 시절이 다윗이 이 밧세바를 범한 사건이 아니냐. 근데 뭐 밧세바를 범했을 때가 오십 대였기 때문에 뭐 굳이 젊었다라고 보기는 쉽진 않지만 어쨌든 과거의 죄를 얘기하는 겁니다. 과거의 죄, 과거의 허물을 보지 말아달라, 기억하지 말아달라라고 기도합니다. 그러니까 이 기도가 왜 중요하냐면 여러분, 우리가 이 기도를 따라해야 돼요. 왜냐하면 그가 지금 마땅히 당해야 하는 것에 따라서 죄를 묻지 말아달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성경적 기도라는 거예요. 하나님, 나는 과거에 죄를 지었으니까 그냥 제가 죄 지은 대로 다 받겠습니다. 에이, 뭐 그냥 받죠 뭐. 이게 아니라 하나님, 제가 과거에 죄를 지었지만 제 죄가 크지만 그러나 죄에 따라서 그 저를 저에게 죄를 묻지 않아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잘못한 과거에 따라서 저에게 죄를 묻지 말고 지금 저에게 필요한 것은 이것입니다. 긍휼과 인자하심이니까 이 긍휼과 인자하심을 따라 나를 대해주세요. 이게 바로 다윗의 기도입니다. 여러분, 사실 인간적으로는 되게 뻔뻔한 기도잖아요. 그죠? 뻔뻔한 기도예요. 근데 다윗이 어떻게 이렇게 뻔뻔한, 인간적으로 보면 세상적인 기준으로 보면 어떻게 이렇게 뻔뻔한 기도를 드릴 수 있었느냐? 그 근거는 하나예요. 나와 있잖아요. 주의 선하심 때문이에요. 주의 선하심. 주의 선하심을 기억하게 되면 우리는 힘을 얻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당해야 하는 그것을 당하지 않고, 그리고 우리가 받으면 안 되는, 받을 자격이 없는 긍휼과 자비하심을 받게 하는 것이 바로 주의 선하심입니다. 오늘도 이 주님의 선하심으로 인하여 여러분 모두에게 큰 위로와 소망이 넘쳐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팔 절에서부터 십 절 계속해서 기도해 나가면서 읽겠습니다. 여호와는 선하시고 정직하시니 그러므로 그의 도로 죄인들을 교훈하시리로다. 온유한 자를 정의로 지도하시며 온유한 자에게 그의 도를 가르치시리로다. 여호와의 모든 길은 그의 언약과 증거를 지키는 자에게 인자와 진리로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선하심과 하나님의 위대하심에 관심을 돌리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자신을 보면 절망적이잖아요. 그러니까 자꾸 하나님의 선하심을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위대하심에 자꾸 초점을 맞추는 거예요. 이 기도가 자신의 상황이 아니라 하나님께. 여호와는 선하시고 정직하시다. 그러니까 선하시고 정직하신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은 옳을까요? 틀릴까요? 맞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교훈과 지도하심과 가르침은 반드시 따라야 한다라고 다윗은 여기서 고백하고 있습니다.
자, 십일 절에서부터 십사 절 계속 읽어나가겠습니다. 기도하는 마음으로. 여호와여, 나의 죄악이 크오니 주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사하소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 누구냐? 그가 택할 길을 그에게 가르치시리로다. 그의 영혼은 평안히 살고 그의 자손은 땅을 상속하리로다. 여호와의 친밀하심이 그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있으며 그의 언약을 그들에게 보이시리로다. 조금 전에 나눴던 내용을 지금 또 반복하고 있는 거예요. 보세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가 누구냐? 그가 택할 길을 그에게 가르치시리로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누구에게 길을 가르쳐 주신다고요? 경외하는 사람, 즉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준비가 돼 있는 사람, 하나님의 길을 무조건 따르겠다라고 인도하심을 받겠다고 하는 사람에게. 왜요? 왜냐하면은 여기서 중요한 단어가 친밀하심이에요. 십사 절 친밀하심. 여러분, 누구한테 속 얘기하세요? 속 얘기할 사람 없어요? 그럼 친한 사이가 없다는 거죠. 우리는 누구한테 속 얘기를 다 하죠? 친한 사람, 가까운 사람, 신뢰하는 사람. 여러분, 하나님도 똑같습니다. 하나님이 누구에게 자신의 생각을 보여주시는 줄 아세요? 친밀한 사람. 하나님을 신뢰하고 또 하나님이 신뢰하는 사람. 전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 되고 하나님과 이런 친밀함을 누리는 그런 축복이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게 왜 중요합니까? 왜냐하면 본인만 복을 받는 게 아니라 오늘 이 말씀을 보니까 자손들도 보세요. 십삼 절 그의 영혼은 평안히 살고 그의 자손은 땅을 상속하리로다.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본인뿐만 아니라 그 자손들까지 하나님의 복과 평안을 누리게 된다는 약속입니다. 자, 십오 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내 눈이 항상 여호와를 바라보면 내 발을 그물에서 벗어나게 하실 것임이로다. 자, 어려움을 만날 때, 절망했을 때 뭐가 중요해요? 내 눈이 어디를 바라보고 있느냐가 중요합니다. 다윗은 지금 자신을 둘러싼 수많은 적들을 바라보고 있지 않았습니다. 자신 앞에 있는 위험을 보고 있지 않았어요. 자신이 지금 고립된 채 저 멀리 있는 지지자들을 보고 있지 않았습니다. 다윗은 오직 하나님 여호와께만 집중하고 있었어요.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왜냐하면 하나님만이 나와 있잖아요. 내 발을 그물에서 벗어나게 하실 것임이로다. 하나님만이.
자신을 이 어려움에서 구원해 주시고 인도해 내시고 보호해 주실 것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자, 여기서 우리의 결론이 나왔습니다. 여러분, 어두운 속에서 이 어두운 길을 걸을 때 우리가 어떻게 빠져나올 수 있습니까? 어떻게 어, 하나님의 승리를 이룰 수 있습니까? 우리의 눈이 오직 하나님께 집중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갈 길을 밝히 보여주십니다. 그래서 어둠 속에서 우리가 길을 보게 되는 것이죠. 자, 마지막 세 번째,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구하는 기도입니다. 보호하심. 우리 십육 절에서부터 십구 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주여, 나는 외롭고 괴로우니 내게 돌이키사 나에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 마음에 근심이 많사오니 나를 고난에서 끌어내소서. 나의 곤고와 환난을 보시고 내 모든 죄를 사하소서. 내 원수를 보소서. 그들의 수가 많고 나를 심히 미워하나이다. 방금 다윗이 자신의 죄를 고백할 때 뭐라고 했냐면 큰 죄악이라고 고백했습니다. 이렇게 십일 절이에요. 여호와여, 나의 죄악이 크오니, 크다라고 말하고 있죠. 자신의 죄를 크게 볼 수 있는 게 이게 은혜예요. 그죠? 자신의 죄를 크게 보는 사람이 하나님과 친밀함을 누리는 사람입니다. 근데 이 마지막 기도에서 보면은 자신의 그 큰 죄만큼 자신이 지금 너무 외롭고 너무 괴롭고, 예? 그래서 근심도 많고 큰 고난 속에 있다라고 하면서 이제 하나님께서 자신을 어, 뭐 여기서 이제 핵심이 십팔 절이에요. 나의 곤고와 환난을 보시고 내 모든 죄를 사하소서. 내 모든 죄를 사하소서. 그러니까 이 맹렬한 시련 속에서 그가 할 수 있는 것은 뭐예요? 하나님께 돌이키는 거예요. 하나님께 돌이키고 자신의 죄를 고백하고 하나님께서 모든 죄를 사해달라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편안할 때, 평안할 때, 잘 될 때 하나님 앞에 드리는 죄의 고백과 회개와 우리가 곤고함을 당할 때, 괴로울 때 하나님 앞에 드리는 죄의 고백과 이 회개 기도는 차원이 다르죠. 다윗은 어떻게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항상 깨끗한 영혼을 유지할 수 있었을까요? 다윗은 계속되는 고난 속에 있었기 때문에 그 고난을 통해서 다윗은 하나님 앞에서 정말 정결한 마음을 늘 가질 수가 있었습니다. 자, 우리 마지막 이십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내 영혼을 지켜 나를 구원하소서. 내가 주께 피하오니 수치를 당하지 않게 하소서.
내가 주를 바라오니 성실과 정직으로 나를 보호하소서. 하나님이여, 이스라엘을 그 모든 환난에서 속량하소서. 자, 다윗이 끝에 가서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이 생명을, 자신을 이 위기 속에서 건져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수치를 당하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정말 감동적인 게 뭔지 아세요? 다윗은 지금 민족의 지도자잖아요. 왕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에게 참된 지도자 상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신의 운명과 민족의 운명을 동일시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신뿐만 아니라 이스라엘을 모든 환난에서 건져달라고 구하면서 기도를 마칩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우리 자신과 하나님은 우리를 다 왕 같은 제사장으로 부르셨는데 우리 자신과 민족의 운명을 동일시하며 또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 날마다 기도해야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적용입니다. 오늘의 정력, 성도는 항상 주님께 의지하면서 살아야 됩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에 뭐라고 그러셨죠? 너희가 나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느니라. 여러분, 이 말씀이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하나님의 도움 없이는 정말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그렇잖아요. 알잖아요, 우리도 다. 우리가 기도하지 않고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지 않으면서도 우리가 잘할 수 있는 것들이 많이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말하고자 하는 것은 우리가 스스로 하는 일들 가운데, 하나님의 도움 없이 하는 모든 일들 가운데 가치 있는, 영원한 가치가 있는 것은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정말 영원한 성공으로 이어지는 영원한 가치가 있는 일을 하려면 반드시 누구의 도움이 필요해요? 주님의 도움이 필요하다는 것이에요. 왜냐하면 우리가 스스로의 힘과 노력으로 이루는 그 어떤 성취도 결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아멘. 그런데 여러분, 이게 결코 적용하기가 너무 힘들어요. 굉장히 어려운 것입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우리는 늘 우리 힘, 우리 의지로 살아가기 때문에 그래요. 신앙생활도 자기 힘과 자기 의지로 한다는 것이에요. 결국 시편 이십오 편에 드러난 이 다윗의 가장 깊은 죄성이 무엇인지 아세요? 다윗은 자신의 죄성, 자신이 그렇게 미워하고 있는 그 죄성이 무엇인지 정확히 알았어요. 그건 바로 자기 의존성의 죄예요. 자기 의존성의 죄예요. 다윗은 그것을 늘 경계했습니다.
어쩌면 오늘날 많은 성도들이 하나님과 멀어지는 가장 큰 원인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 앞에서 너무 약해서, 너무 부족해서, 너무 못나서, 너무 무능해서 쓰임받지 못한 경우는 한 번도 없었어요. 근데 너무 잘나서, 너무 똑똑해서, 너무 준비가 돼서, 너무 자격이 있어서 쓰임받지 못하는 경우는 대부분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어떤 분이에요? 언제나 우리의 약함, 우리의 부족함, 우리의 무능함을 통해서 일하시는 분입니다. 그럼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은 저와 여러분이 날마다 자신의 비천함, 자신의 무능함과 어리석음을 깨닫고 인정할 때 비로소 우리는 다윗처럼 늘 어떤 상황 속에서도 오직 여호와께 우리의 시선을 집중하며 그로 말미암아 약할 때 진정으로 강해진다는 것이 무엇인지를 경험하면서 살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약함을 통하여 그리스도의 능력이 여러분 안에 머무르게 되는 하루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